안녕하세요, 랜쥬들 영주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엄마와 잘 상의해서 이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요. 오늘은 할로윈 시리즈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 만들어 가볼까요? 제가 지금 만들 거는 이런 할로윈 시리즈 케이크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로는 컴퍼스가 필요해요. 컴퍼스로 4cm로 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를 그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할로윈에 생각나는 호박을 그렸는데요. 그럼 이제 다 그려줬으면 이제 테두리를 칠하고 색칠도 꼼꼼히 해주세요. 이렇게 다 완성을 했어요. 그리고 이 뒤에 꼭 이런 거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은 어떻게 하냐면 먼저 반을 잘라주세요. 이거는 옆면을 만들 종이고, 이거는 여기다가 얘 하나 더 동그라미를 더 만들 공간이에요. 이제 이거를 여기 딱 맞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부분을 만들 건데, 이 부분이 여기 부분이고 여기가 여기가 부분이 될 거라서 여기는 빵 색깔로 칠해줘야 되니까 마카 21호로 빵 색깔을 칠해주세요. 색깔이 잘 안 나와서 이렇게 칠해줬는데, 일단 딱 이렇게 봤을 때 이 모양하고 색깔이 잘 맞게 색칠해주세요. 그리고 코팅해주기. 이제 밑면들을 다 만들었으면 아까 자른 종이로 옆면을 만들 건데, 옆면에 세로의 길이를 구할게요. 옆면의 세로의 길이는 0에서 4cm 이렇게 해주고, 쭉. 이렇게 하면 옆면이 됩니다. 이렇게 옆면을 그려줬으면 모양, 색칠이랑 모양을 볼 건데 얘는 거미줄이어서 여기 이렇게 뭔가가 흘러내리는 것처럼 해서 거미를 그렸거든요. 얘도 좀 모양을 내서 꾸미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옆면이랑 밑면을 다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이 조각 테이프로 이어줄 건데요. 일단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먼저 잘 된 다음 둥글게 좀 말아요. 둥글게 좀 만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계속 이어가주세요. 이 밑면도 같이 이렇게 계속 이어가주세요. 테이프를 다 붙여줬으면 이제 이 안에다가 솜을 넣어주세요. 얘네들도 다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솜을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솜까지 넣어서 스퀴시 완성! 이제는 이 케이크들을 담는 박스를 만들 건데요. 먼저 이렇게 돼가지고 딱 맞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렇게 선을 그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그림을 그릴 거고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는 여기는 해피 할로윈을 영어로 쓸 거고, 여기에는 할로윈의 호박 그런 걸 그릴 거고, 여기는 비닐을 붙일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자기가 알아서 잘 꾸며줍니다. 이렇게 다 그려주셨으면 이제 색칠이랑 코팅도 다 해주세요. 이렇게 색칠까지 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잘라서 이 비닐봉지를 붙여줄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 여기를 커터칼이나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여기 안에 자르기 전에 꼭 테이프 코팅 하시고 자르셔야 돼요. 저 코팅 안 하고 잘라가지고 지금 고생을 하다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비닐을 붙일 건데, 이런 비닐봉지 있으시죠? 이런 비닐봉지에 문이 없고 문이 없는 쪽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문이 없는 곳만 잘라서 뒤집어준 다음 이렇게 붙일 건데요. 이 조각 테이프로 비닐이 잘 고정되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비닐이 싸져집니다. 그럼 일단 여기는 완성이 됩니다. 이제는 어딜 만들 거냐면 이 봉지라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종이에 세로를 만들 건데, 저는 자로 안 해가지고 이쪽 길이랑 이쪽 길이랑 달라서 따로 그려줄 거예요. 먼저 일단 여기 왼쪽 옆면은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 여기 오른쪽 옆면을 색칠을 해주시고 왼쪽 옆면도 색칠해서 코팅한 다음에 잘라주세요. 이제 여기 세로를 다 했으면 가로도 해줄 건데요. 그냥 가로도 똑같이 아까 세로처럼 모양이 다 다르니까 이거랑 똑같이 윗면, 옆면 해주고 여기 아랫면, 아랫면, 윗면을 여기다 하고 똑같이 색칠해준 다음 붙여주세요. 얘네는 헷갈려서 이렇게 붙여놓은 거고, 이거랑 똑같이 여기 그리고 색칠하고 막 다 해서 붙인 다음에 이 네모들 있죠? 이 네모, 이 큰 네모 뒷면도 그려서 색칠해주고 다 붙여주세요. 이렇게 박스까지 만들고 다 스퀴시를 다 완성했습니다.
할로윈 시리즈로 한번 케이크처럼 만들어 봤는데요. 얘네들이 다 다른 모양이고 다른 캐릭터니까 뭔가 더 재밌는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걸로 찾아올게요. 안녕!